미래 환경을 생각하는 우리테크, 절삭유 정제기 및 이동형 서비스로 자원순환을 이루며 대한민국 제조업의 탄소 중립을 앞당긴다. 우리 사회의 주요 화두로 떠오른 ESG는 제조업에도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특히 금속 및 정밀 가공 분야에 ESG 전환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다. 공작기계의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 사용해온 절삭유 때문이다. 기계가 가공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바로 마찰열이다. 마찰열은 공구를 마모시키고 가공 품질 저하를 가져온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활용되는 것이 바로 절삭유이다. 높은 점도를 가진 절삭유는 정밀 가공을 위해 널리 사용되어 왔다. 그러나 절삭유가 완벽한 대책이라 말하긴 어렵다. 폐절삭유 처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가공 정밀도를 떨어뜨리는 것은 물론 폐수 문제와 작업장 위생 및 근로자 안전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러한 폐절삭유 처리 솔루션의 필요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절삭유 정제기라는 고유 명사를 탄생시킨 클린 우리테크입니다.
직원들 호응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작업자들이 쾌적한 환경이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 미래 환경을 생각하는 우리테크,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일정 기간 사용을 하다 결국에 폐유로 버려지는 자연을 훼손하는 과정이 반복되는데, 저희 같은 절삭유 정제기를 사용을 한다고 그러면 버려지는 폐유를 전부 다 다시 자원을 재순환시켜서 탄소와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고 또는 많이 감축시킬 수 있습니다.
폐절삭유 재활용으로 자원순환 사이클을 완성해가고 있는 것이다. 물에 희석하여 사용하는 수용성 절삭유제의 교체 주기는 1에서 5년, 비수용성 절삭유제의 교체 주기는 5에서 10년이다. 수명을 다한 비수용성 절삭유제는 재생윤활유, 재생절삭유제, 재생연료류 등으로 재활용 및 소각되어 왔으며, 수용성 절삭유제는 물리적, 생화학적 처리 등으로 물과 분리하는 절차를 거친다. 다만 처리수에서 절삭유제 성분을 100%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또한 폐절삭유는 폐기물로 지정이 되어 있기에 반드시 전문 처리업체를 통해 폐유 처리를 해야 한다. 대부분의 전문 처리업체는 폐절삭유를 운반해 소각하기에 고객이 부담해야 하는 경제적 부담이 컸다. 환경에 대한 관심이 커지며 절삭유에 대한 품질 관리부터 폐유 및 폐액의 처리 방법에도 이목이 쏠리는 가운데 우리테크는 자동화 장비 제조 현장에서 사용한 절삭유를 정제해 재사용할 수 있도록 한 차량 이동형 출장 정제 서비스를 선보이며 기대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스마트 절삭유 정제기를 개발하며 자원순환의 기반을 마련했다. 2008년부터 현재까지 수십 년간 현장을 직접 누빈 경험을 토대로 개발한 절삭유 정제기는 그 자체로 새로운 고유명사를 탄생시키는 쾌거를 이루었다. 세계 최초의 유수분리 일체형 7단계 자동순환 시스템을 담아낸 우리테크의 절삭유 정제기에는 유수분리기 일체형 절삭유 정제장치, 집진부 일체형 스마트 절삭유 정제장치 등의 특허 기술이 적용되었다. 윤현수 대표는 수용성 절삭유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장에서 공통으로 갖고 있는 절삭유의 오염물질을 제거함으로써 공장 내 환경은 물론 비용 절감과 안전 강화 효과까지 누릴 수 있기에 시장의 반응도 긍정적이다.
버리는 데 사용하는 비용보다 사실은 이런 장비를 사용해서 자원을 재순환시키는 게 오히려 비용이 더 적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자연에도 또 환경에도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